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입니다. 2023년 10월 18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실황입니다. 먼저 위성 영상입니다. 북한강 상류, 남한강 상류, 금강유역, 영산강 하류, 섬진강 상류, 낙동강 상류 지역으로 안개가 관측되고 있으며 강원 북부와 중부지역, 경북 북동 내륙, 충남, 전남 동부 내륙으로 안개가 탐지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운저고도입니다. 강원 산간 지역의 하층은 1500피트 이하 낮은 운저고도 관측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고도 고도별 습수 예상입니다. 오늘 오전 10시까지 강원 산간 지역 하층은 운저고도 1500피트 이하 구름 많겠으며 3000에서 5000피트 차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다음은 시정입니다. 현재 강원 북부 지역과 경상북도 북부 지역에 가시거리 1km 이하 관측되는 곳 있으며 오전 10시부터 점차 호전되겠습니다. 저고도 주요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지상 시정 예상도에서는 전국의 가시거리 10km 이상 예상됩니다. 착빙은 서해 서북부 섹터 10,000피트 이상의 보통 착빙 예상되며 난류는 강릉지역 북동부 섹터 2000에서 3000피트의 보통 난류 예상됩니다. 다음은 바람입니다. 강원 산간 지역으로 바람이 15노트 내외 불고 있으며 그 밖의 내륙 지역으로 5노트 이하 불고 있습니다. 전해상에는 10노트 내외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다음은 레이더 영상입니다. 현재 전국에 강수 없습니다. 다음은 강수 예상입니다. 오늘 전국에 강수 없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요 기상입니다. 오늘은 서해 남부 해상에서 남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으나 중부지방은 그 가장자리에 들겠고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중부지방은 오전부터 남부지방은 밤부터 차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다음은 위험기상 예상입니다. 오늘 아침 9시까지 강원 산간 지역에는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 있겠고 낮은 하층은 1500피트 이하 낮은 운저고도 영향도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2023년 10월 18일 저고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비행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